먼저 소감을 좀 말해주세요. 오늘 공연이 어땠는지, 오늘 어떤 자세로 임했는지, 어떤 자세로 임했는지, 오늘 공연은 전반적으로 어땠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뭐 어떤 뭘요? 네. 우선 오늘 공연을 전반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여러분들께서 너무 재밌게 잘 즐겨주셨고 저희 EXO 또한 정말 힘들 수도 있지만 뭐라고요?
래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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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래퍼.
예, 힘들 수도 있겠지만 정말 중간중간 멤버들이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나도 뿌듯했고 그리고 사실 한 앞으로 1시간 정도 더 같이 놀고 싶지만 곧 있으면은 지하철 끊기는 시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귀가할 수 있게 택시 타면 돈이 아까우니까 꼭 지하철과 버스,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집에 돌아올 수 있기 위해서 이제 슬슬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오늘은 또 불타는 금요일이니까 불타는 금요일인 만큼 정말 저희 EXO와 EXO 여러분들께서 너무나도 재밌게 불태워주신 것 같고 어찌됐건 너무나도 행복하고 재밌었던 콘서트라고 제가 조심스럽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네. 네.
동의하나요? 네, 감사합니다. 동의해주셔서. 아직 두 번이나 콘서트 더 남았으니까 저희도 이제 체력 관리 잘하고 여러분들도 무더위 조심하시고 집 조심히 잘 들어가셔서 집에서 맛있는 거 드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네. 오늘 즐겨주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 저도 너무 행복했고요. 뭐야, 오늘 공연장에서 나가실 때 행복하신 것 같아요? 감사합니다. 또 저녁 시간이 겹쳐있죠. 막 노느라 배가 고픈데 오늘도 야식 메뉴 골라드릴게요.
오, 좋아, 좋아, 좋아.
오늘은 진짜 땀을 많이 흘렸으니까 보양식을 먹으라고 삼계탕.
라면.
어, 밤 12시에 삼계탕.
네, 삼계탕이 <laughs> 24시간 하는 데가 많아요.
12시에? 아.
근데 집 근처에 없으면 어떡해요?
닭을 사가지고 집에서 그냥 끓여 드세요.
닭을 사가지고 그냥.
네.